실제적으로 마취를 한번 놓아볼 건데, 자, 총 두 가지 방법으로 놔볼 거예요. 자, 이제 무시무시한 이 마취가 준비됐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따끔해요. 자, 제가 조금 빨리 넣어보겠습니다. 아, 아우, <laughs> 자, 원장님, 제가, 제가 아프시니까 아주 천천히 해드릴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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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처음에는 이제 일반적인 방법으로 그냥 마취를 놓으시니까 확실히 좀 압력이 느껴지면서 조금 아팠고요.
괜찮으세요? 네.
근데 두 번째는 정말 천천히 놓으시니까 마취도 돼 있는 상태에서 또 천천히 놓으시니까 정말 마취가 하는지를 모를 만큼 정말 편안하게, 어휴, 좀 발음이 안 돼요. <laughs> 자, 지금 진행하는 것이 바로 웃음가스를 이용한 어, 좀 환자분이 통증을 잊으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건데요. 좀 알딸딸하죠? 네, 그죠? 네, 술을 마신 것처럼 몸에, 네.
어, 느낌 너무 이상해.
그죠?
<laughs> 어, 진짜 이상해.
네. 네.